자, 우선은 이재명과 관련된 모습 제가 좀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이재명이 지금 열심히 전국을 다니면서 선거 유세를 벌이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요, 개인적으로 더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더 많이 좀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등장을 할 때마다 사실상 거의 매일같이 사고를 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 어제 이재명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 인당 이십오만 원 민생회복지원금을 지급을 제한한다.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하는 겁니까? 쉽게 말씀드리면은 문재인처럼 또 돈 뿌리겠다라는 거예요. 언제? 선거 직전에. 자, 참고로 잘 아시는 것처럼 문재인도 총선 전날에 재난지원금 신청받으라면서 돈 뿌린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얘기를 지금 이재명이 비스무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이재명이 뭔가 착각하고 있나 본데요. 이때는 니들이 행정부를 장악했기 때문에 돈을 뿌릴 수 있었지만 지금은 뭡니까? 민주당 정권이 아니에요. 윤석열 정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이재명이 돈을 뿌리고 싶다고 얘기를 해도 윤석열 정부가 안 하면요, 못하는 겁니다. 네? 이게 바로 큰 차이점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이재명이 돈 뿌리겠다고 우리 국민들을 호도해도 실제적으로 윤석열 정부가 못하겠다, 안 한다 얘기하면요, 이재명의 이러한 공약 아무것도 안 된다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윤석열 대통령 어떤 사람입니까? 문재인 정권의 현금 살포 포퓰리즘에 대해서 가장 강력하게 비판하신 사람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이라도 이재명의 이런 공약은 사실상 현실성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 국민들이 저는 더 알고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 제가 얼마 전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거 보여드렸죠. 이재명이 윤석열 정부의 외교 정책을 비판하며 왜 중국에 찝적대냐, 그냥 쎄쎄하면 되지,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첫 번째, 윤석열 정부는 중국에 찝적댄 적도 없고, 더 나아가 이재명 쎄쎄 무슨 뜻인지 모르나 제가 물어봤습니다. 왜냐? 쎄쎄라는 뜻이 뭐예요? 기초 중국어 아닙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물어보는 겁니다. 도대체 우리가 중국에 감사할 일이 뭐가 있어요? 네? 우리가 감사할 일이 뭐가 있습니까? 특히 특정 어느 국가를 향해서 우리가 감사합니다라고 말하는 건요, 그야말대로 외교 하수 중에 하수입니다. 그런데 이런 얘기를 지금 민주당 대표라는 이재명이 총선에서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다 보니까 지금 이와 관련돼서 목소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심지어 민주당 내부에서도 나오고 있어요. 민주당 내부에서도. 야, 그거 반중 정서를 자극될 우려가 있다. 이거 총선에 좋은 거 하나도 아니다. 라면서 지금 당 내에서, 민주당 내부에서도 목소리를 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가열차게 밀어붙이면 되죠. 이 부분을. 절대 이것이 수면 위로 가라앉지 않게, 총선이 끝나는 그날까지 계속 떠오를 수 있게 우리가 가열차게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국민의힘에서 정책 한 가지를 냈습니다. 자, 어떤 정책을 냈느냐? 바로 이거예요.
투표권 상호주의를 적용하겠다라는 겁니다. 투표권 상호주의. 자, 이 얘기가 무엇이냐면요. 바로 이거예요. 제한 외국인 투표권 상호주의를 도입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무슨 얘기냐. 실제 우리 선거법에 따르면 뭐 지방선거 같은 경우에는 누가 투표를 할 수 있습니까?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중국인들이 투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 잘 아시잖아요. 네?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중국인들한테 투표권이 있어요. 이거 근데 우리 많이 수정해야 된다. 이거 법을 갈아엎어야 된다. 라고 많이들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왜냐? 우리나라 사람은요, 중국 가면 투표권이 없어요. 투표권이 없습니다. 뭐 사실 중국이라서 투표권이 굉장히 무의미하지만 우리나라 국민은요, 중국에 살아도 사실상 투표권이 없습니다. 그러면 상호주의에 따라서 우리도 투표권 안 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얘기를 지금 국민의힘이 정책으로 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누구를 통해서? 이재명의 이 쎄쎄 발언을 통해서 이런 정책을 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과연 이와 관련돼서 민주당이 어떤 입장을 표명할지 저는 너무 궁금해요. 자, 분명히 민, 이재명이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중국한테 감사해야 된다고요. 감사해야 된다고. 중국을 향해서 굴종적인 얘기를 했던 이재명이 과연 중국인 투표권과 관련돼서 어떤 입장을 표명할지 저는 계속 물어볼 것이고, 과연 이재명이 어떤 얘기를 할지 저는 너무 궁금하다는 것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재명이 오히려 선거 유세에서 되치기 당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것인데요. 자, 이런 가운데서 이재명이 야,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제가 한 번 더 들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이재명이 얼마 전에 홍익표가 지금 선거를 뛰고 있는 서초에 방문을 했습니다. 서초에. 근데 서초에 방문을 해가지고 이재명이 어떤 얘기를 했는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직접 이재명의 목소리 들려드리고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서초에 사시는 분들은요, 생각 잘 해보셔야 할 것 같아요. 민주당 당대표가 서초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하는지요. 직접 한번 들어보십시오.
저는 일, 삼 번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한 사람이 세 표를 책임진다. 우리 홍익표 원내대표. 저는 왜 이 서초 같은 데 와서 고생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자, 시청자 들어보셨습니까? 이재명 뭐라 그럽니까? 홍익표를 향해서, 서초 구민을 향해서 저는 왜 이 서초 같은 데 와서 고생하는지 잘 모르겠다라는 겁니다. 서초 같은 데래, 시청자 여러분. 서초 같은 데. 네?
이게 지금 민주당의 당대표가 할 말입니까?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거 지역구 비하죠, 지역구 비하. 아, 이재명은 지난 대선에서 서초 구민들이, 서초에 사시는 주민들이 자기한테 표 많이 안 주니까, 더 나아가 민주당 험지로 알려지니까 저렇게 비하하는 겁니까? 야, 정말 대단하다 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사람은요, 어떤 생각으로 살고 있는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얼마 전에도 이재명이 뭐라 그랬습니까? 네, 우리 유권자들을 향해서 이찍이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은요, 분명해요. 자신에게 찌, 자신을 찍어준 국민과 자신을 찍어주지 않는 국민, 더 나아가서 자신을 지지하는 국민과 자신을 지지하지 않는 국민을 확실히 이분법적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한 번 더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 이찍이라는 발언 자체도 우리 윤석열 당시 대선 후보로 찍었던 유권자들을 비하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서초가 어떤 곳이에요? 국민의힘에게 좋은 지역구 아닙니까? 민주당한테 험지고. 근데 그 민주당 험지를 이재명이 생각을 하니까 뭐라는 겁니까? 서초가 아니라 서초 같은 데라는 겁니다. 서초 같은 데. 그리고 심지어 여기서 왜 고생하는지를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공천을 하지 마세요. 네? 서초 같은 데라고 얘기하면서 홍익표를 향해 왜 고생하는지 모르겠다 생각하면요, 공천을 하지 말라고. 아니, 지들이 공천을 해놓고 왜 비하를 합니까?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이재명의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확실히 이재명이 뭐 하는 겁니까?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국민을 바라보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이런데 이재명이 드디어 사고 하나를 크게 쳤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바로 이런 거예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이재명이 지금 선거 유세를 하는데 계속해서 마이크를 들고 있잖아요. 계속해서. 자, 그래서 이와 관련돼 가지고 많은 분들이 야, 이거 선거법 위반 아니냐 라고들 많이 말씀을 하시고, 민주당은 이와 관련돼서 선거 유세를 하는 게 아니라 기자회견을 하는 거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결과적으로 이재명 고발당했습니다. 선거법 위반으로 고발당했어요. 자, 왜 고발당했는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관련된 영상 보여드리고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빼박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직접 한번 들어보십시오.
몰빵 아시죠? 더불어 민주연합의 이십사 번입니다. 오늘은 포천 시민 여러분 만나서 간단하게 줄게요. 아, 몰빵! 아, 몰빵!
일에 이십사 번 서승만이었습니다. 이십사 번까지 당선시켜야죠.
자, 시청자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이재명이 뭐라고 합니까? 옆에 있는 서승만을 두고 비례 이십사 번까지 당선시켜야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재명이 뭔가 크게 착각을 하나 본데요. 민주당이랑 지금 민주당 위성정당은요, 엄연히 다른 당입니다. 엄연히 다른 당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뭐 하는 겁니까? 공직선거법 제팔십팔 조에 따르면 후보자는 다른 정당, 다른 후보자를 위한 선거운동을 할 수가 없어요. 네? 이 얘기가 뭡니까? 이재명이 지금 민주당의 인천 계양에 있는 후보자로 등록됐잖아요. 민주당 후보자 아닙니까? 그러면요, 민주당 후보자인 이재명은 민주당 위성 정당을요, 선거 유세를 할 수가 없다고요. 할 수가 없다고요. 심지어 정당과 후보자까지. 근데 이재명 뭐 하고 있습니까? 아, 대놓고 했잖아. 대놓고. 네? 뭐 하는 겁니까? 비례 이십사 번 서승만이었습니다. 이십사 번까지 당선시켜야죠. 야, 이거 빼박 아닙니까, 시청자 여러분? 네? 이게 빼박 아닙니까? 자, 이래서 이재명이 지금 선거법 위반 혐의로 고발당했다라는 겁니다. 과연 이와 관련돼서 선관위가 어떤 결론을 내릴지 지켜볼 것인데, 자, 선관위 똑바로 하세요. 제가 요즘 선관위 들여다보니까 야, 정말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선관위가 정당 기호 모두를 파란색으로 표기했다, 수정했다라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자, 그러니까 지난주에 각 정당들 후보 등록이 됐어요. 후보 등록이 됐는데 이 기호를 내임에 있어서 모두 다 이렇게 파란색으로 한 게 딱 걸려버린 겁니다. 파란색으로 한 게. 그래서 이것이 문제가 제기되니까 이제서야 회색깔로 바꿨다라는 거예요. 장난칩니까? 장난쳐요? 안 그래도 지금 우리 국민들이 선관위를 바라보는 시선이 좋지 않다라는 거 본인들도 알고 있는데 지금 장난칩니까? 선거 앞두고? 자, 이렇기 때문에 선관위 똑바로 해라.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과 관련돼서 선관위가 어떤 입장을 취할지 전 잘 지켜보면서 관련된 소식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